미스트롯2 김태현 최고점 홍지윤 꺾고 1R 1위 탈환 TOP6 응원 속 박빙의 결승전. 오센 김수영 기자. 미스트롯2에서 막내 태연이 최저 최고 기록으로 홍지윤을 꺾고 1위를 탈환했다. 25일 방송된 TV조선 예능 미스트롯 시즌2에서 결승전이 펼쳐졌다. 본격적으로 미션이 시작된 가운데 결승전 1라운드는 신곡 미션이라고 했다. 조영수는 작곡가 신곡 미션이 중요한 심사 기준이 될 것, 잠재력과 곡의 해석력, 그리고 스타성의 지표가 될 것인 만큼 가능성을 볼 평가라고 기대했다. 첫 무대로 은가은이 김철인 작곡가의 티키타카 무대를 선보였다. 티키타카가 스페인어인 만큼 정열이 넘치는 라틴 느낌의 트롯 무대가 신선함을 더했다. 은가은은 최고로 100점, 최저는 88점을 받았다. 이어 결혼으로 올라오게 된 행운의 주인공 양지은의 무대가 이어졌다. 알고 보니 혼수 상태에 그 강을 건너지 마오란 곡으로 무대를 꾸몄다. 양지은은 시작부터 고음을 쭉쭉 뻗어내며 심사위원들을 사로잡았다. 선곡이 빛낸 무대 속에서 양지은의 최고점은 100점, 최저점은 88점으로 은가은과 동일했다. 반전 트롯거린 홍지윤의 무대가 이어졌다. 오라는 가사가 반복적임에도 색다른 창법의 매력을 발산했다. 모두 100점을 기대한 가운데 역시 최고점 100점을 받았으며 최저점은 90점으로 양지은과 은가은을 제치고 1위를 탈환했다. 김태현이 상큼한 비주얼로 무대 위로 올랐다. 올해 딱 10세라는 김태현은 통틀어 최연소 참가자라고 했다. 작곡팀 뽕서남북의 오세요 곡으로 무대를 꾸몄다. 인간 선물로 변신한 김태현은 상큼한 비주얼과 달리 묵직한 성량과 가창력으로 무대를 제대로 흡입했다. 이때 김태현은 즉석에서 포장지 같은 옷을 바꿔 입더니 인형 같은 비주얼로 2절 무대를 꾸몄다. 마지막은 세련의 뒤태 포즈부터 윙크까지 제대로 상큼함을 폭발했다. 모두의 궁금증 속에서 태현은 최고는 100점, 최저는 91점을 기록하며 지금까지 점수 중 최고 점수를 기록했다. 홍지윤을 제치고 현재 1위를 차지한 태연이었다. 준결승 1위로 올라온 현역 별사랑이 무대 위로 올랐다. 영탁 작곡가팀의 돋보기로 무대를 펼칠 것이라 했다. 별사랑은 특유의 경쾌하고 시원한 가창력을 펼치며 흥을 폭발, 중독되는 가사와 멜로디가 모두를 빠져들게 했다. 모두 기립박수로 화답했다. 돋보기 안무까지 새롭게 등장했다. 그러면서 중독성 찐 노래 좋다며 계속해서 듣고 싶은 노래라 했다. 장민호는 춤과 노래가 균형을 이룬 무대라며 칭찬, 박선주도 정말 기술자, 노래 잘한다면서 노래가 너무 좋았는데 밀당 창법이 좀 과했다며 트롯 감칠맛이 느껴지지 않았다고 했다. 힘을 빼지 못해 아쉬움이 남은 무대라 했다. 이 가운데 최고점은 100점, 최저점은 90점을 기록하며 김태현의 벽을 넘지 못했다. 하지만 홍지윤과 동점이 됐다.
미스트롯2 양지은 결승 1R 최종 1위 진만큼이나 기뻐 눈물 종합 2대1 이스타인 김보영 기자. 미스트롯2 양지은이 결승전 1라운드 1위를 차지 최종 진 앱자리에 한 발짝 가까이 다가섰다. 지난 25일 방송된 TV조선 내일은 미스트롯2 이하 미스트롯2에서는 TOP7 별사랑, 김태현, 김의영, 홍지윤, 양지은, 김다현, 은가은의 결승전 1라운드 결과가 발표됐다. 미스트롯2의 결승전은 총 1, 2라운드로 나눠 진행된다. 총 점수가 6,000점 만점인 결승전은 대국민 응원투표 1,200점, 1라운드 마스터 총점 1,100점, 1라운드 문자투표 1,100점, 2라운드 마스터 총점 1,100점, 2라운드 문자투표 1,500점으로 이날은 1라운드를 먼저 공개, 6,000점 만점의 절반인 3,400점이 먼저 발표됐다. 결승전 1라운드는 작곡가 미션으로 톱7은 대한민국 유명 작곡가들로부터 받은 신곡 무대를 펼쳤다. 대국민 응원 투표는 지난 1월 1일 0시부터 2월 24시 23시 59분 59초까지 누적된 득표수를 반영했다. 총 투표수 2715만 8693표다. 가장 많은 점수를 받은 참가자는 1200점을 가져가고 2위부터는 15점씩 차감의 점수가 매겨진다. 준결승에서는 대국민 응원 투표가 800점 만점이지만 결승전에서는 1200점 만점이므로 총점이 늘어난 만큼 점수 격차도 상승하게 됐다. 하지만 반영은 전체 20%로 준결승전 비율과 동일하다. 이날 1라운드에서 대국민 응원 투표 1위의 주인공은 득표율 9.6%를 기록한 홍지윤이었다. 홍지윤이 1200점을 가져갔고 이를 이어 2위 양지은, 3위 김혜영, 4위 김다현, 5위 김태현, 6위 은가은, 7위 별사랑이 15점씩 차감해 점수를 차등 가져가게 됐다. 1라운드 마스터 총점은 은가은이 1028점, 김다현이 985점, 양지은이 1036점, 홍지윤이 1062점, 김의영이 1059점, 김태현이 1053점, 별사랑이 1060점을 받았다. 무효 처리된 문자를 제외한 유효 문자만 집계한 문자 투표 점수는 1100점이 걸려있다. 가장 많이 투표를 받은 참가자가 1100점을 가져가고 나머지 순위는 1위 득표수에 비례해 산정됐다. 이날 실시간 문자 투표는 총 218만 4,115표로 유효표는 182만 431표다. 실시간 문자 투표 1위를 차지한 참가자는 37만 6,588표를 받아 득표율 20.69%를 기록했다.
뒤이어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 1라운드 마스터 총점, 1라운드 실시간 문자 투표를 합산한 1라운드 최종 순위가 발표됐다. 결과는 1위 양지은, 2위 홍지윤, 3위 김다현, 4위 김태현, 5위 김의영, 6위 은가은, 7위 별사랑이었다. 양지은은 결과를 듣고 눈물을 펑펑 쏟았다. 양지은은 제가 기대를 하나도 안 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 제가 미스트롯2 나오고 나서 저희 아버지께서 살이 3kg나 쪘다. 아버지 건강할 수 있게 저한테 이런 자리를 마련해준 미스트롯2에게 감사하다. 제가 아직 진을 한 것은 아니지만 진을 한 것만큼이나 기쁘다고 소감을 밝혔다. 미스트롯2 결승전 2라운드는 오는 3월 4일 방송되며 이날 최종 진이 선발된다.